조금 크니까 응가도 크고 길게 쌉니다. 안돼, 춘이야, 먹지마! 직장에서 CCTV로 보고 있는데 바로 치워줄 수 없어 안타깝네요. 밥도 꽤 많이 주는데 왜 자꾸 먹니? 맛있니? 너무 맛있게 먹어요. 뒤에 있던 도니가 뺏어 먹습니다. 똥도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북이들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응가를 먹어요. 거북이가 똥을 먹는 이유는 영양소 보충, 호기심과 습성, 스트레스 등이라고 해요. Doni Chuni는 밥도 많이 먹어서 응가도 자주 많이 싸는 편이에요. 건강하게만 자라다오.